온더라이브 오 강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오 강에서는 수업 후에 여러분들께서 학생들이 수업 중에 어느 정도 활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수업 후에는 대시보드라는 곳으로 가셔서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온더라이브, 어, 로그인하고 들어가시게 되면 처음 보여지는 화면에서 제일 왼쪽에 있는 곳, 이곳이 바로 대시보드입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선생님과 교수님들께서 진행하시는 이번 학기 또 진행하시는 각각의 교과목별로 혹은 반별로 이렇게 네, 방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A 교과목에 해당돼서 학생들이 수업 중에 어느 정도 소통하고 열심히 참여했는지를 보고자 하신다면 요 각각 수업 하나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예를 들면 요 첫 번째 수업 중에 학생들이 어떻게 소통하고 참여했는지를 보고자 해서 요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업 접속 현황이라든지 또 접속하는 기기가 데스크탑으로 들어왔는지 안드로이드인지 아이오에스인지 등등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번 수업을 듣는 학생들 중에 어느 누구가 발표를 했는지 또 누구가 질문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보시는 것처럼 학생들 이름이 쭉 나와 있으면 학생들의 입장 시각, 퇴장, 퇴장, 퇴장한 시각, 참여해 있었던 시간, 접속했던 횟수, 예를 들면 인터넷이 불안정하거나 그럴 경우 중간에 혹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게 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요것들을, 요 사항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업 중간중간에 출석 체크를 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때 참가했던 횟수만큼, 어, 만, 선생님들께서 만드신 횟수 중에서 학생들이 참가한 횟수만큼이 여기 보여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발표, 질문 횟수, 그 다음에 참여했던 퀴즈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도 세부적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대시보드에 있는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어, 웹상으로 바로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바로 대시보드입니다. 그러니까 수업을 하시고 수업하기에서 끝나고 난 다음에 나오셨죠? 그 다음에 대시보드를 누르시면 제가 개설한 많은 강, 강의, 강의별, 교과목별 혹은 교실별, 반별 이렇게 뜨겠죠. 저는 지금 온더라이브라는 수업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수업에 대해서 보고 싶으니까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이 수업에 대한 내용들이 쭉 뜨게 됩니다. 이 수업은 이때 했던 내용이다. 참가했던 학생들은 열 명이다. 자, 그렇게 해서 수업을 진행한 시간, 어, 좀 많이 했네요. 이렇게 들어갔던 시간이 나오고요. 출석 체크 현황이 나옵니다. 출석 체크 현황은 이렇게 세부적으로 클릭, 클릭을 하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출석이, 어, 아무도 <laughs> 열 명 중에서 제가 학생으로 아직 들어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들어오지 않아서 결석으로 표시가 되죠. 그 다음에 접속했던 현황, 네, 지금 학생 테스트 한 명 하기 위해서 들어왔던 걸로 확인이 되고요. 그 친구는 데스크탑으로 들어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 여기 출석이 한 명이 돼야 되는데 이 부분은 네, 조금 네, 의아합니다. 제, 제가 학생들 중에서 한 명이 학생 테스트라고 하는 학생이 한 명 들어왔었고 그 학생은 데스크탑으로 접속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 중에 그 어떤 누구도 발표하거나 질문했던 사항이 없기 때문에 이 내용이 없네요. 그 다음에 퀴즈를 제가 냈었죠? 요 반에 온더라이브라고 하는 반에 요 질문을 냈고 아무도 참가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내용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들 개별 활동 결과 이대한, 홍길동 이런 학생들이 보시는 것처럼 출석을 제가 두 번 불렀는데 아무도 출석하지 않았고 발표도 아무도 하지 않았다 라고 해서 요 내용이 나오고요. 학생들 중에서 유일하게 학생 테스트라는 이름의 학생이 한 번 접속을 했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확인하시면 수업 중에 학생들이 얼마나 열심히 참여했는지, 어떤 부분에서 조금 문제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쭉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대시보드의 내용은 네, 이렇게 간단하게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러면 육 강에서는 학생들 입장에서 보여지는 화면을 제가 어, 직접 온더라이브 웹 화면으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